네, 안녕하세요. 지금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이 배를 타고, Hi, 우리 배 선장님 영보이에요, 영보이. <laughs> 16살 학생인데 알바하는 거예요. 이 배를 타고 5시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뭐 일단은 가까운 데부터 해서 저 먼 데까지 갈 거예요. 5시간 하는데 한 15,000원 정도 돼요. 15,000원. 제가 이 로드는 이거 보시죠. 이게 미니 낚싯대에서 인터넷으로 8,000원에 산 거예요. 8,000원. 이 릴은 옛날에 강원도 갔다가 그냥 10,000원 주고 산 거예요. 그냥 이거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쓰는 건데 안 좋죠. 안 좋고 삐걱삐걱 거려요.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8,000원짜리 릴에다가 꼈어요. 접으면은 20 한 5cm 밖에 안 돼요. 접으면. 그 간편해서 요걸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또 한 명 더 하고 있고요. 미끼는 오늘 새우랑 오징어 발만 갖고 왔어요. 오징어 발만. 몸은 먹어야 되니까, 아까우니까. 예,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보고 잡으면 또 올리겠습니다. 일단 경치는 끝내줍니다. 여기 일단 가까운 데부터 시작하니까 좀 이따 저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가두리 양식장인데 그 근처로 갈 거예요. 거기가 좀 많아요, 물고기가. 예, 지금 낚싯대를 이렇게 담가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 잡히네요. 여기다 하나 하고 있고, 여기 제니가 하고 있고, 여기 물고기 하나 잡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색깔이 이쁘죠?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 물고기 굉장히 부드럽고, 뭐 회로는 안 먹어봤는데 그 프라이팬에다가 구워서 먹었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아, 이제 한 마리 딱 잡는 거 딱 찍었으면 좋겠는데 안 올라오네요. 일단 경치나 한번 감상하시고. 예, 태양이 지금 강렬하고 이쪽으로 싹. 제가 원래 배멀미를 좀 하는데 이 배는 이상하게 멀미를 안 해요. 뭐 오래 타지도 않지만 모르겠어요. 배가 조그만 배인데도 멀미를 안 하네요.
야, 이제 낚시를 마치고 들어갈 겁니다. 섬, 이 석양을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이게 이제 석양을 끝으로 이제 낚시를 접고 들어가는데 한 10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저기 이제 배들은 밤낚시하러 이제 슬슬 하나씩 짤로 가고 있어요. 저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불 켜놓고 밤낚시합니다. 여기서. 야, 기가 막힙니다. 이 섬, 이건 조그만 섬인데 여기 옆에 여기가 물고기가 많이 잡혀요. 한 10마리 잡았습니다. 10마리. 이제 들어가서 물고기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크지는 않고 한 손바닥만한데 한국으로 따지면 방생 사이즈인데 여기서는 먹습니다. 맛있어요. 아, 마른 하늘에서 벼락 칩니다. 벼락.
Oh, invisible. So your confidence is quiet, then your quiet looks like weakness.
멋있습니다.
But don't have to fight it, 'cause you're strong enough to win without war. When your heart is a rhythm, let your heart
벼락. 저기 저거 드론. 예, 지금 밤에 여기 바닷가인데 이거 개들이 지금 다 모였어요. 다 따라다녀요 지금. 왜 나왔냐면 저 집게 한번 보여주세요. 저걸로 지금 개 구멍을 찾아서 개를 잡는데 개가 꽤 커요. 뭐 작은 거는 뭐 필요도 없는데 굉장히 커요. 근데 우리 잡아서 그냥 다 놔주는데 예전에 한 번은 가족들하고 이제 한 7, 8명 와갖고 개를 엄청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큰 걸로만, 오, 이거 뭐야, 큰 걸로만 이제 요리를 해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살도 꽤 있고. 근데 뭐 저는 한 마리밖에 안 먹었었는데
먹어봤어.
이렇게 잡는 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개 구멍이 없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개 구멍을 찾아서 지금
Seis.
Small size ya.
예, 개구멍이 있는데 small 사이즈라고.
아니겠다.
저기 이제 좀 big size 구멍이 있어요. 한 번에 딱 잡아야 돼요. 아니면 개가 계속 안으로 파고 들어가요. 오, 잡았어요. 오, 도망가. 봤나요? 야, 도망갔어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예, 예, 예.
아, 못 잡았어요. 도망가 버렸어요.
어디 갔어?
다시 또 개구멍을 또 찾아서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못 잡았어요. 또 못 잡았는데. 어디, 어디.
어디 갔어?
그냥 다른 구멍을 찾아요.
이걸 알아요?
아, 이거 풍뎅이, 풍뎅이. 아, 풍뎅이, 풍뎅이.
캐.
라이트, 라이트. 풍뎅이에요, 풍뎅이. 이거 우리나라 애들은 이제 이마트 같은 데서 팔잖아요, 이거. 얘는 앞에 뿔 없는 그냥 일반 풍뎅이인데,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이거 막 이마트에서 팔더라고요. 애들 키우고 이거 알 낳고 막 서로 장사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이제 다른 또 개 구멍을 찾아서 이쪽으로 다른 구멍을 찾아봐.
얘 어디 갔어? 여기.
걔 도망갔어. 도망간 건 버리고, 개들이 지금 다 따라다녀서 얘네 개들 때문에, <laughs> 개가 개들 때문에 도망가요. 예, 지금 구멍을 발견해 갖고 잡고 있습니다. 과연 잡을 것인가? 잡았습니다. 아, 이번에 안 놓치고, 우와, 꽤 큽니다. 야, 쫓아갑니다. 바다로 들어갔습니다. 또 놓쳤습니다. 예, 지금 마지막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잡은 거 못 잡았습니다. 계속 하고 있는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소리는 꼭 개를 잡는 소리 같은데 바짝바짝.
야, 또 실패입니다. 모기가 너무 많아갖고 지금 저를 그냥 다 뜯어 먹습니다 지금.
아니야,
와, 드디어 잡았긴 했는데 굉장히 small입니다.
지금 small size.
놔주세요. 굉장히 작은 게예요. 아까 큰 게는 다 놓치고 작은 게 잡았어요. 오늘은 게를 어떻게 잡는지 이제 구멍 집게로 구멍 이렇게 보이는 구멍에다가, 근데 이제 집게를 넣기 전에 후레쉬로 이렇게 딱 비춰보면 게가 보입니다. 여기 한번 봐봐요. 이렇게 딱 비춰보면은 게가 보이는, 저기 있네요.
이게 있어.
저기 조그만 움직이는 게. 그래 비치면은 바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예, 작은 게.
<laughs> Small size.
네, 쫓아갑니다, 개들이. <laughs> 예,
봤어,
이렇게 잡는 겁니다, 게를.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닷가에서 그 조그만 게를 잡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아, 얘네들이 여기 게들이 더 많네요. 일로와! 얘가 제 친구예요. 예. <laughs> 점프, 점프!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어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1박 2일의 짧은 여정으로 이 섬을 왔는데 이제 갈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서 묵었습니다. 이 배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거 타고 이제 또 갈 거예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다음에 또 좋은 곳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바다 밖에 나와갖고 여기가 뭐냐면 쫙 이게 다 건어물 파는 거예요. 건어물. 건어물 가게가 쫙 있어요, 여기. 여기가 이제 바닷가 근처에 파는 건데 종류가 엄청 많아요. 뭐 이런 오징어도 있고 새우, 건새우, 뭐 모르는 물고기, 멸치, 뭐 이렇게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 뭐 마른 생선 종류보다는 여기 뭐 어종이 풍부하니까 이렇게 한 봉지에 2,500원 뭐 이런 식으로 파네요. 100페소짜리가 많네요. 2,500원짜리가. 이거 진짜 작은 새우. 아, 이거는 이거 맛있는데 이게 5,000원 하네요. 5,000원. 5,000원. 야, 이게 멸치 배 갈라서 말려놓은 건데 멸치인지 뭔지 멸치같이 생겼어요. 근데 맛있어요, 이거. 살짝 기름에 볶아서 먹어도 되고. 갈치 말린 거. 이거 300이면은 6,600원. 6,600원. 이거 한 봉지에 한 20마리 들었어요. 작기는 하지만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